우리 다 같이 찬송가 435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이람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라 9장 9절에서 12절 말씀까지. 에스라 9장 에서 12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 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다는 자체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하루를 여는 첫 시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것은 세상 그 어떤 복보다 귀한 것입니다. 근데 오늘 동시에 우리는 늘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은혜로 시작했으면서도 은혜를 지켜내지 못하고 다시 세상 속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역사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오랜 세월을 눈물 속에 보냈습니다. 하나님은 70년 뒤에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을 완전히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고레스 왕의 칙령을 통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성전을 다시 세우게 하셨습니다. 공동체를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근데 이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니죠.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와 은혜, 긍휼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문제는 그 은혜를 받은 후의 삶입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백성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다시 세상 풍습과 타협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됨을 잊게 되고 이방 민족과 혼인하고 세속적인 문화에 쉽게 물들어가게 됩니다. 에스라는 이 현실 앞에서 깊은 탄식과 눈물로 기도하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상기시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근데 은혜를 받은 후에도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길을 걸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이 흔들리는 믿음을 다시 되잡아주는 은혜를 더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에스라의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로 은혜로 주시는 회복을 기억해야 됩니다. 에스라는 기도 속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라는 뼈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와 불순종으로 인해 나라가 무너지게 되었고 성전이 불타버렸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라는 이 원어 아자브라는 말은 버리다, 떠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그 단어의 부정형으로 오늘 이 본문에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히 떠나지 않으셨음을 강조합니다. 즉 인간의 눈으로는 성전이 무너지고 나라가 무너진 그 모습을 볼 때 절망으로 가득 찼지만 하나님의 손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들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유다 백성들이 귀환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십니다. 성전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허락하셨고 제사장 제도를 회복하게 했으며 공동체가 다시 신앙의 중심을 회복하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오늘 에스라는 이 사실을 기도 가운데 선명하게 붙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떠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를 끝까지 버려두지 않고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의 중심에 종살이하고 있을 때 하나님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치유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교만에 빠지게 되고 쉽게 세상과 타협하게 됩니다. 반대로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감사가 넘치고 그 감사가 거룩한 삶의 힘이 됩니다.
새벽에 나와 무릎을 꿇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 저를 여기까지 지키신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로 살겠습니다. 고백을 드리는 자리가 바로 이 새벽 기도의 자리입니다. 예를 들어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만나 메추라기를 날마다 경험했습니다. 근데 그 은혜를 잊을 때마다 원망과 불평이 터져나왔습니다. 은혜를 잊는 순간 불신앙이 들어왔고, 은혜를 기억하는 순간 감사와 찬양이 회복된 것입니다. 오늘 새벽 우리 모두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주님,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기억하며 주님의 뜻 가운데 살게 도와주옵소서. 믿음으로 고백하고 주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거룩한 구별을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10절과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11절까지 읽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본문에 거룩한 구별을 지켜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주의 계명을 저버렸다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버렸다라는 것은 내팽개치다, 등지다라는 뜻입니다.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세상과 타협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선지자들 통해 이 말씀에 하나님 백성들의 정체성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에게 내가 가나안 땅을 주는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내가 약속한 땅이다. 그러므로 이방 민족들 우상숭배, 음란한 풍습, 더럽혀진 땅이기에 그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바벨론 땅에서 돌아와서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것이죠. 온전히 그들과 언약하지 말고 그들의 풍습을 본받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했는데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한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그 거룩함을 잃어버린 데 있는 겁니다. 귀환한 백성들이 다시 이방인들과 혼인하며 그들의 생활 방식과 종교적인 관습을 받아들였다라는 겁니다. 이 모습은 단순히 개인을 위협하는 데서부터 넘어서서 공동체 전체를 위협하는 순간까지 이어지게 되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거룩을 잃게 되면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게 됩니다. 또한 공동체가 또다시 심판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속에 살게 하셨지만 세상과 똑같이 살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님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됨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속에서 빛을 잃으면 어둠과 다를 바가 없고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버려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근데 오늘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동화를 요구합니다. 여러 가지 삶 속에서 타협하라고 하는 믿음을 타협하라는 압박이 가득하게 우리에게 다가옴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정체성은 구별됨에 있습니다. 우리의 말, 생각, 가치관, 시간 사용까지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예를 들어 성경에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왕의 진미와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라고 결단하고 채식만 먹게 됩니다. 그 결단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높이셨고 왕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됩니다. 거룩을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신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벽 기도에 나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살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눈과 귀, 입술과 손발이 주님의 말씀 앞에 구별되어 살아가게 될 때 그 어떤 유혹도 이겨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 오늘 새벽에, 이 새벽에 결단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 앞에 구별된 삶을 살게 하소서. 세상의 풍습에 물들지 않게 도우시고 거룩한 자녀로 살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모두 다 믿음에 구별된 거룩을 날마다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미래를 준비해야 됩니다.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에스라는 단순히 현재의 문제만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미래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합니다. 너희 딸들을 주지 말라, 너희 그들의 아들들을 데려오지 말라 라는 이 말씀은 믿음의 정체성을 온전히 지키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세상의 평화와 행복을 추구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잠시 달콤해 보여도 결국 믿음을 무너뜨리고 다음 세대의 영혼까지 빼앗아갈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삶은 미래를 준비하는 삶임을 말씀합니다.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그 순종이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후손에게까지 이어져 믿음의 유산이 됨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그의 믿음이 이삭과 야곱, 이스라엘 민족에게 흘러간 것처럼 우리의 결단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자손들에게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와 선택은 단지 오늘 하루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날마다 세워지는 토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의 신앙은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의 본을 통해 자라났습니다. 그들의 가정에서 말씀을 심어주고 기도의 본을 보여주었기에 디모데는 젊은 나이에 사도 바울의 동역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은혜로 주신 그 믿음을 회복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거룩한 구별을 온전히 지켜야 됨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미래를 믿음으로 준비해야 됨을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날마다 믿음으로 회개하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간구함으로 주께서 쓰시는 축복의 자리에 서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연약한 우리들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달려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거룩의 삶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셔서 날마다 거룩의 삶, 구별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날마다 새로워진 귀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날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성령의 은혜로 거듭나게 도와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녀로.